스틸린. 아무도 없는 것 같다고? 얘들아, 갈틱폰 올 거지? 나 1인 8역 해야 되는 거 아니지? 한 명 들어오면 1인 4역씩 해야겠다. 해식이 뭐야? Speedrun 한 판 하고 다시 새로 받을게요. 어? 야, 근데 다들 이 사람들 이모티콘 있는 사람 좀 빨리 써봐. 야, 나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른단 말이야. 나은 언니 어떻게 생겼더라? 아, 몰라. 대충 그리면 되겠지. 세움이는 코를 그리자. <laughs> 미안해, 세움아. 나은 언니 대충. 잠깐만. 빨강, 파랑. <laughs> 미안해, 엄마. 포기한 채리리. 무언가를 포기한 채리리. <laughs> 멘트가 두 개라고?
임세채 님과 백으로 고통받는 실라버니.
<laughs> 아니, 이걸 내가 받았어.
WJBT.
야, 너 때문에 망했잖아.
실프 오빠 괴롭히는 옴체나.
뭐야? 아, 여기 이렇게 된 건가? 아, 이거 그대로 왔나 보다. 아닌가?
실프 울린 채리리.
<laughs> 야, 이게 이렇게 되네. 야, 이거 부족해가지고 두 명 못 그려서 내가 올린. <laughs> 오해예요. 아니, 오해예요.
콩.
이거 한영키가 자꾸 안 눌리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이게 포기하지 마. 그래도 이렇게라도 뭐라고 해. 아니, 이거 다 하잖아.
코끝나.
<laughs> 야, 그거 삐. 아, 그래서 채줄채줄이 된 거야? 아, 이제 개웃기네. 강타 안 들고 정글 도는 채리리. 이때 물었죠? 이걸 알아들어? 롤하는 사람들은? 아, 이게 포기한 체리리구나. <laughs>
배추가 그리운 채리리.
둘이 존나 똑같이 생겼어.
배추 자랑하는 채리리.
<laughs> 오케이, 고! <laughs> 잡채를 하면 우는 치읓? <laughs> 야, 이 정도면 잡채지 인정? <laughs>
체레방.
어, 귀여워.
채리리의 음치 탈출기.
<laughs> 음치탈. <laughs> 노래로 트수 죽이는 채. <laughs> 왜 다 돼지로 그려? 트수가 죽고 채리리는 살았다. <laughs> 이게 뭐야?
채리리 X 2개.
요리하는 채리리. 어, 귀여워. 내 캐릭터가 이거였나?
넌 무슨 헤어지자는 말을 볶음밥 할 때 하니.
<laughs> 진짜 아는 사람.
볶음밥을 만들면서 이별 통보 들음. 잡채하며 우는 측.
아, 개웃기네.
개밥 요리하고 우는 대인.
<laughs> 아, 나 진짜 개웃기네. 이게 제일 웃기네. 삐. Speedrun 10명으로 해보자. 마카롱 먹는 채리리. 다이어트 때문에 강제 단식하는 채리리? <laughs> 복숭아가 들어간 볶음밥? 볶음밥 색깔. 몰라. 다음 사람에게 넘긴다. 마카롱 먹는 채리리. 마카롱 흡입하는 채리리, 흡는 채리리. 아니, 마카롱 개잘 그린다, 사람들.
북치는 헐크. 화가 나서 드럼을 부수는 채리리.
<laughs> 아니, 개잘 그린다.
화나서 드럼을 손으로 치는 채리리.
<laughs> 아니, 이게 뭐, 뭉친 헐크가 됐어.
대리리는 라면 먹고 시. 라면이 먹고 싶은 다이어트 중인 채리리.
다이어트가 여기서 나온 거구나. 야, 다이어트 스펠링 틀려서 쓰지 말든가.
다이어트 때문에 강제 단식하는 채리리.
아, 이게 이래서 이렇게 됐구나. 다이어트한 체리. <laughs>
성형한 채리리.
아니, 아무것도 안 하고 예쁜 그림만 그리면 성형한 거냐? 삐. 낚인 채리리. 하수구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복숭아 볶는 중.
<laughs> 야, 난데? <laughs> 복숭아 볶음. <laughs>
복숭아가 들어간 볶음밥.
이게 이렇게 된 거구나. 아, 복숭아 먹고 싶다. 어, 나 은근 잘 그렸네.
복수.
어? 복숭아를 치다가 이렇게 된 거. <laughs> 어? Speedrun 마지막으로 할게요. 오케이, go. 집에 벌이 나와서 깜짝 놀란 채리리. 방송 중에 <laughs> 진짜 대충 그리네. 결계에 들어가는 병아리를 본 채리리? 트수한테 투입 듣는 누구? 난가? <laughs> <laughs> 대머리 체리리나 하늘에서 새똥이 똥으로 변해서 <laughs> 뭐 개소리야. 머리 시원하게 미니가 잘생겼다고? 대머리 채리리 괜찮을지도?
방송 중에 집에 벌이 나와서 깜짝 놀란 채리리.
<laughs>
집에 벌이 들어온 채리리.
이거 어떻게 맞춘 거야?
벌이 무서워서 소리 지르는 채리리.
뭐야 이거는?
꿀벌에게 꿀밤 맞음.
<laughs> 뭐 개소리야. <laughs> 잘 그렸다. 꿀밤.
벌한테 죽방 맞는.
<laughs>
오리가 얼면
오리가 얼면 뭔데? 아, 언덕.
물방울에 갇힌 병아리가 채리리한테 질주한.
<laughs> 이거 채리리 아니고 언덕이라고.
결계에 들어가는 병아리를 본 채리리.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빙닭보며
빙닭보면 fuck you. 아니 <laughs> 아, 저랑 관련 없는 발언이에요.
트위터 fuck you.
<laughs> 아니야, 논란이잖아. 저랑 관련 없는. 삐.
내식 개못하는 채리리.
뭐? 현실이 아니고요?
실버에서 브론즈로 내려간 채리리.
개대충 했어. 다 알아들었어. 이건 뭐야?
실버에서 브론즈로 떨어져.
이거 어떻게 알아들은 거야?
브론즈로 강등당함.
<laughs> 왜 다 알아듣지?
대머리 채리리는 하늘에서 새똥이 똥으로 변했어?
<laughs> 아, 이게 이거야? 이게 왜 나온 거야? <laughs> 예상치도 못했다.
또 스위치 책상 흑우 채리리.
네 얼굴 아닙니다. 칩 안 사요 이제. 대충 그렸어.
야 500원 있냐?
<laughs> 야, 개새침해.
트수한테 투입 듣는.
아, 이게 이래서.
트수 돈 뺏는 채리리.
<laughs>
트수한다 돈 빼는 채리리.
내 이미지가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 마음이 너무 아프네. 자, 오늘 갈틱폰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웃어서 배 아파가지고 이제 못하겠어요. 갈틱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인터넷의 무서움을 알게 되었어요. Good good. 잠깐! 추천 영상 보고 가. 안녕.